안에 뭐가 들었을 간밤에 이야기도 나누고 정말 재미있었어. 이나즈마에선 누가 밥 사주려나?
페이몬은 아주 쉬지 않고 먹더라.
내, 내, 내가 언제? 그... 우와, 부두에서부터 이렇게 많은 홍보 그림이라니. 음, 카드게임 제작자의 정체가 점점 궁금해지는걸.
응, 정보가 적은 만큼 오히려 상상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는 것 같아. 누군가는 그들이 지혜의 신의 계시를 받았다고 하고 또 누군가는 제작자 따위는 없다고 말하지. 참, 너희 소환왕이란 책 본 적 있어? 응, 악어왕에 빙의된 수수께끼의 소년이 레전드 플레이어가 되는 이야기야. 오기 전에 한번 읽어봤는데 꽤 재미있어. 소환왕의 작가가 이야기 속 소년 플레이어고 일곱 성인의 소환의 제작자가 바로 그 악어왕과 따오기왕이라는 소문도 있어.
어째 추측이 점점 상식을 벗어나는데?
그러니까 작가가 나서서 부정할 줄 알았는데 그러지 않았지. 결국 토론은 더욱 격렬해졌고 책은 더 잘 팔리게 됐지. 일곱 성인의 소환이 티바트 대륙을 강타한 데는 소환왕의 덕도 있어. 이 상황을 봐. 축제까지 열렸잖아. 그럼 책은 더 많이 팔리겠지.
음, 딱 봐도 여우의 짓이네.
여우?
야에 출판사의 편집장인 야에미코 말이야. 유부를 먹으면서 부하들에게 이번 기회에 라이트 노벨 판매량을 늘리라고 했겠지.
아하, 익숙한 광경이네. 유부를 커피로 바꾸고 라이트 노벨을 신문으로 바꾸면 완벽히 부합해.
사장은 어디든 똑같나 봐.
가는 곳마다 풍경이 다르네. 나오길 잘했어.
낙관적이네. 불공평한 대우를 받은 거면서. 응? 저기 저건 에이다!
여행자랑 페이몬 또 만났네.
이 언니는 누구야?
아, 내가 소개할게. 아, 이상하네. 왜 요즘 소개만 하고 다니는 것 같지?
이쪽은 샤를로트야. 폰타인의 기자고, 이쪽은 에이. 아, 이나즈마의 신이야.
어? 위, 위, 위대하신 나루카미 쇼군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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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아이고, 결례를 범했네요.
멀리서 온 손님이구나. 예의 차릴 필요 없어.
네, 어, 아, 아니, 제 말은 알겠습니다. 우와, 너희 지인은 하나같이 굉장하네.
나도 미코의 초대를 받고 거리의 분위기를 느끼기 위해 나온 거라 너희와 다를 게 없어.
아, 알지, 알지. 경기장은 분명 떠들썩하고 맛있는 것도 가득할 테니까.
아, 그, 전 방해 안 할 테니 말씀들 나누세요. 항상 그랬던 것처럼 우린 나중에 만나자.
그래, 이따 봐.
내 신분 때문에 놀란 걸까?
꼭 그렇진 않을 거야. 전에도 이렇게 나뉘어서 정보를 모았었거든. A는 여전히 일곱 성인의 소환 좋아해? 참가자들의 대결을 보는 건 재밌지?
응, 나도 이번엔 대회 참가자야.
뭐, A가?
그렇게 놀랄 일인가? 예로부터 카드놀이는 늘 오락거리였는걸. 나도 요즘 놀이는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해. 준결승까지 갔어.
준결승! 대단해! 그, 그럼 결승도!
아쉽게도 거기까지였어. 왜냐하면
준결승 때 나한테 졌거든. 무참하게 져버렸지. 완벽한 패배였어. <laughs> 방금 대화는 다 들었어.
노림수에 넘어간 것뿐이야.
음? 그게 왜? 규칙이 허용하는 노림수는 지혜야. 종일 천수각에만 틀어박혀 있느라 이런 걸 못 익혔나 봐.
둘은 참 사이가 좋네.
아, 네 말이 맞아. 자주 나와야겠어. 오늘날의 이나즈마는 평화롭지. 전과는 많이 변했어. 그래도 일부는 여전히 천광을 두려워해. 경기 중 상대가 손을 떨며 패를 내지 못하는 걸 몇 차례나 봤어. 지금 생각해보니 이기기 두려웠던 모양이야.
하, 남들은 졌다고 축 늘어져 있는데 넌 이겼는데도 궁상을 떠는구나. 난 카드 게임을 즐기라고 부른 거야. 됐어. 네 못된 습관은 나도 잘 아니까. 내가 노림수로 와타츠미 섬의 아라이토가미 무녀를 어떻게 이기는지나 잘 봐둬.
응? 결승 상대가 코코미였어?
맞아. 한쪽은 함께 싸운 와타츠미 섬의 리더. 다른 한쪽은 지혜와 미모를 겸비한 야에 미코님. <laughs> 꼬마야, 넌 누굴 응원할 거니?
미코, 곤란하게 하지 마.
<laughs> 알아. 꼬맹이의 반응이 보고 싶었을 뿐이야. 경기장은 저쪽이니 먼저 가서 구경하고 있어. 내 결승 상대에게 안부 꼭 전해주고.
미코, 백성들은 날 두려워해.
음, 그야 당연한 거 아니야? 네가 번개를 내리면 내 털은 까맣게 타버릴 텐데.
내가 그런 짓을 할 리 없잖아.
나도 사람 안 먹어. 하지만 어떤 작가는 원고를 내지 않으면 내가 여우요괴로 변해 자길 잡아먹을 거래. <laughs> 그게 말이 되니? 아, 근데 그 일을 안 뒤로 자주 놀리고 있어. 오히려 좋아. 원고 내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거든.
음.
어이, 친구! 땅딸보!
야, 소머리 청년! 사람 많은 곳에서 땅딸보라고 부르지 마!
<laughs> 이런 대회에 이 최고의 플레이어 이토가 빠질 수 없지. 이번엔 아라타키파 전체가 출동했어. 목표는 대회의 상금을 싹쓸이하는 거야.
결과적으로 형님만 예선에서 탈락했지만
그, 그건 중요하지 않아. 운이 나빴을 뿐이야. 첫 판부터 강적을 만났다고. 게다가 상대랑 나랑 얼마나 치열했는데.
세 턴 만에 진 걸 치열하다고 하진 않아요.
이봐, 시노부. 친구 앞에서 체면 좀 세워주면 안 돼? 너도 준결승에 그 뭔 노미야인가 코미야인가한테 졌잖아.
그 사람은 와타츠미 섬의 군사잖아요. 인정할 수밖에 없죠.
사실 예전에 알아낸 건데 게임을 잘하려면 카드 뒷면이 예뻐야 해. 난 카드 뒷면이 평범해서 진 거야.
카드 뒷면이랑 플레이어의 실력이 무슨 상관인데?
아니 아니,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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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땅딸보. 그건 네가 몰라서 그래. 강한 귀신 풍뎅이일수록 등 색깔이 더 선명한 것처럼 카드 뒷면이 예쁘면 내가 뽑을 카드도 더 굉장해진다고.
형님, 카드 게임은 곤충 싸움과 달라요. 본인 실력으로 하는 거라고요.
에휴, 말해봤자 내 입만 아프지. 친구, 네가 말해봐. 아, 맞네. 좋은 생각이야. 이렇게 하자. 시노부, 네 카드 좀 빌려줘. 네 카드는 뒷면이 제법 예쁘단 말이야. 하지만 여행자의 카드 뒷면은 분명 비교할 수 없을 만큼 굉장하겠지. 자, 그럼 넌 내 카드를 써.
그게 아니라 형님의 카드 덱으로는 누가 와도 져요.
그 이상은 아무 말 하지 마. 자, 친구, 지금 시간 괜찮아?
좋았어! 역시 내 친구야! 의리 있어! <laughs>
하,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심판을 보죠. 별거 아닌 대결이니 긴장 푸세요. 이기든 지든 상관없으니까.
들었어? 내 카드가 울부짖고 있다고!
제 카드거든요.
<laughs> 통쾌한 대전을 펼쳐보자고, 친구!
형님의 덱은 어느 쪽도 통쾌할 것 같진 않은데요.
역시 아직 부족한 건가?
<laughs> 역시 내 이론이 맞았어.
신경 쓰지 마. 형님의 카드는 너도 알잖아. 그나저나 너희 둘은 무슨 일이야?
우린 코코미랑 인사하고 싶은데 혹시 봤어? 천하 제일 멍청이 이토가 말한 뭔 노미야인지 코미야인지 말이야.
이 땅 딸본 녀석이!
이제 곧 시합이니까 멀리 가진 않았을 거야. 아니면 저쪽의 쿠조 사라에게 물어봐. 경기장의 질서와 출입인원 관리는 텐료봉행에서 하고 있으니까.
이봐, 친구! 카드 게임이 하고 싶을 땐 언제든지 찾아와.
사라, 우린 코코미를 찾고 있는데 어디 있는지 알아?
준결승이 끝난 후에 경기장을 떠났는데 아직 돌아오지 않았어.
상고노미야님은 이도 서쪽 해변으로 가셨어.
고로, 오랜만이네.
안녕? 급한 용건이라도 있는 거야?
아니, 그냥 인사하려고 했지.
그러고 보니 결승 상대가 쉽지 않겠더군.
사라는 누구 편이야?
난 쇼군님을 응원했지만 쇼군님의 전투는 이미 끝났지. 그러니 이젠 음, 아무래도 상관없어.
난 네가 분명 미코 편을 들 줄 알았어.
예전이라면 그랬겠지. 하지만 지금의 나루카미 섬과 와타츠미 섬은 동맹 관계이니 모두가 친구야.
응! 상고노미야님도 그렇게 말씀하셨어. 친구와 카드 게임을 하는 건 기술과 즐거움을 나누는 거지 승패는 상관없다고 말이야. 앞으로의 이나즈마도 그랬으면 좋겠다고 하셨지.
음, 높은 식견을 지녔군. 상대는 속임수에 능해. 웃는 얼굴에 속아 넘어갔다간 덫에 걸리게 될 거야.
전장에서 칼을 겨누던 대장들이 서로를 생각해주네. 너무 좋은걸?
다 형평성을 위한 거야. 착각하지 마. 참가자 명단에서 이 군사의 이름을 본 순간 그녀가 결승전에 올라 쇼군님의 상대가 될 거라 예상했어. 그래서 군사의 모든 경기를 봤어. 변화무쌍한 전술을 펼치며 기책을 사용하는데 능하더군. 쇼군님은 아쉽게 패배하셨고 그때 얻은 정보들은 벌써 궁사님의 귀에 들어갔겠지.
우와, 코코미가 정보면에서 뒤처지지 않길 원하는구나. 정말 정직하네. 역시 사라야.
정보 고마워. 당장 산고노미야님에게 전해야겠다.
별거 아니야. 시간이 거의 됐으니 슬슬 군사를 불러와야겠어.
알겠어. 지금 가볼게.
대회가 순조롭게 마무리됐으면 좋겠군. 누구씨가 말썽만 부리지 않으면 좋으련만.
무슨 일이야, 친구? 한 판 더 할까? 음, 일단 볼일 보고 나중에 또 보자.
코코미!
페이몬? 여행자도 왔구나.
히히, 놀랐어? 우린 응원해주러 왔어. 코코미는 여기서 뭐해? 바다 보러 온 거야?
응, 느린 파도 소리는 마음을 편안하게 하거든. 사실 이곳엔 와타츠미 섬을 보러 온 거였어.
응? 여기서 와타츠미 섬이 보여? 어디 보자.
어때? 보여?
음, 저건 칸나즈카인 것 같고, 더 멀리 보이는 건 야시오리 섬이고, 예. 안 보여.
이렇게 날이 좋아도 나루카미 섬에선 와타츠미 섬이 보이지 않아. 예전에 번개치던 때는 더 말할 것도 없지. 지금은 서로 원만하게 교류하고 있지만 전쟁의 흔적은 누군가의 마음엔 여전히 남아있어. 친한 사람들끼리도 싸우면 용서하는데 시간이 걸리는데 상대가 보이지도 않는다면 어떨까?
코코미.
어, 미안해. 진지한 얘기를 해버렸네. 맞아. 넌 역시 날 잘 아는구나.
응? 무슨 말이야?
승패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야. 중요한 건 산고노미야님이 사람들이 지켜보는 가운데 게임에 참여했다는 그 행동 자체지.
맞아. 오늘부로 더 많은 사람이 와타츠미 섬과 나루카미 섬을 오가겠지. 내가 전하고자 하는 바는 간단해.
신앙은 달라도 우리는 한 테이블에서 카드 게임을 즐길 수 있는 친구이며 앞으로도 서로를 도와야 한다. 카드로 묵은 감정을 푸는 행위라고나 할까? 그 표현 마음에 드네. 게다가 난 병법에도 관심이 많거든. 전술을 겨루는 카드 게임에 내가 빠져선 안 되지.
히히, 사심이 들어갔구나.
<laughs> 조금은.
미코를 조심해. 사라조차 여우의 잔꾀를 경계하라고 주의를 전하더라니까.
상고노미야님만 묵은 감정을 푸는 걸 바라는 건 아닌가 봐요. 확실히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응, 그거 정말 잘 됐네. 페이몬, 걱정 마. 난 모든 상황에 맞춰 대전 전술을 짜놨어.
우와, 점점 기대되는걸. 안 되겠어. 이번 시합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볼 거야. 누구도 날 말릴 수 없어. 먹을 거에도 안 넘어가.
응, 고마워. 이만 가자.
막힘없이 준결승에 오른 이나즈마의 신! 교활한 미소의 상대에게 가로막히다!
오, 나쁘지 않은 타이틀이야.
이나즈마의 번개가 폰타인까지 닿진 않겠지?
번개의 신인데 이 정도 일로 화내진 않을 거야. 응? 너희가 왜 같이 있어? 아니지, 그보다 우리 또 또 또 키라라를 만났네. 그러게 말이야. 헤어진 지 얼마 안 됐는데.
난 이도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카드 궤도에 관해 물었지만 수확이 없었어. 그러다 키라라를 만났는데 너희랑 아는 사이지 뭐야?
카드 궤도라고?
아, 그게 뭐냐면.
음, 어떻게 된 건지 대충 알 것 같네.
뭐? 벌써?
한두 마디로 끝낼 얘기는 아닌데 시합이 곧 시작돼서 쉽게 말하자면 이번 사건의 핵심 단서는 키라라에게 있어.
응? 어, 자, 잠깐, 어, 뭐? 나?
어, 키라라랑 얘기하다 보니 나도 조금 감이 왔어.
미안, 더 얘기할 시간이 없네. 남은 얘기는 대회가 끝나고 다시 하자.
음, 어, 어쩌지? 난 하나도 모르겠어. 내가 한 말인데 대체 어디에서 진상을 파악한 건지 모르겠다고. 난 진짜 멍청이 땅딸보인 걸까? 으, 알았어.
관중 여러분, 소환왕 쟁패전 결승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합은 나루카미 다이샤의 궁사 야에미코 그리고 와타츠미 섬의 아라이토가미 모녀 산고노미야 코코미의 대결입니다.
지금부터 시합을 시작하겠습니다.
우와, 시작됐어!
양측 선후공 결정!
어, 늦었네. 바닷속을 거닐다 길이라도 잃은 줄 알았잖아. 심해 현업치 씨. 드물게 무태 나왔으니 선공은 양보해줄까?
그럴 필요 없어요. 쪼꼬미 유부는 빨리 식는다던데 식기 전에 빨리 끝내지 않으면 차갑고 느끼해질거려.
첫 번째 턴 시작! 이번 결승의 승자는 와타츠미 섬의 아라이토가미 모녀 산고노미야 코코미!
이겼다! 코코미가 이겼어! 우와, 그 여우 요괴님이 질 줄이야. 내 꼬리털 선 거 보여?
다들 오래 기다렸지? 고마워.
코코미, 나 손이 땀으로 축축해져 버렸어. 미코도 참 야비하다니까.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척하며 코코미에게 카드 한 장을 내줬잖아. 그래놓고 카드 두 장으로만 할 수 있는 전술을 쓰다니 하마터면 판이 뒤집힐 뻔했어.
어라, 분위기가 좋은걸? 나 빼고 무슨 재미있는 얘기를 하는 걸까나?
으아, 나, 나는 아니야. 아무 말도 안 했어. 어, 미, 미, 미코가 져서 아쉬워하는 중이었달까?
음, <laughs> 아쉬울 게 뭐 있어. 그저 작은 대회일 뿐인걸. 다음번엔 누가 이길지 모르지? 어때, 심해 현업치 씨? 한 판 더 할래?
쪼꼬미 유부 씨가 원하신다면 얼마든지요. 하지만 우선 수수께끼의 답을 여행자에게 알려줘야 해요.
그래? 음, 그럼 방해하지 않을게. 마침 고로랑 놀까 했거든. 그 복슬복슬한 귀를 못 본 지도 좀 되어서 말이야.
아까 하던 얘기를 마저 이어서 할게. 키라라, 최근 이 나라 저 나라를 돌아다니며 소포를 배달하고 있지?
응, 요즘 소포가 많긴 하지. 근데 그게 궤도에 관한 단서랑 관련이 있어?
문제는 키라라의 행적에 있어. 우리가 찾는 궤도의 경로와 정확히 일치하거든.
맞아. 핵심은 바로 그거야.
설마 키라라가 궤도인 거야?
뭐,
뭐? 아, 그, 그럴 리가 없잖아. 난 그저 평범한 배달부라고. 선량한 사람은 아니, 선량한 요괴에게 누명을 씌우면 안 되지.
진정해. 그런 뜻이 아니야. 키라라, 이 며칠 동안 보내는 사람이 같거나 받는 주소가 똑같은 소포를 여러 개 받지 않았어?
음, 보내는 사람은 달랐는데 지역마다 같은 주소가 적힌 소포가 있긴 했어. 진짜? 배송지가 어디였는데? 그게 자세한 건 말할 수 없지만 수메르였어.
그 소포들은 가볍고 편지 봉투 정도의 크기였지?
아? 너, 너 설마 예지몽을 꾸는 그런 대요괴인 거야? 예전에 할머니 무릎에 누워서 들어본 적 있어.
<laughs> 난 평범한 와타츠미 섬의 아라이토가미 무녀야. 소설과 병서를 좋아할 뿐이지. 어때? 이 얘기를 들으니 너도 나랑 같은 답이 떠오르지 않아?
지역마다 수메르에 보내는 소포가 있더라. 내용물은 가볍고 편지 봉투 정도의 크기지. 그건 아마도 일곱 성인의 소환 카드. 키라라는 여행 중 여러 번 우리와 마주쳤어. 우리는 궤도의 흔적을 따라 이나즈마로 왔지. 하지만 더는 단서가 없는 것 같은데. 하지만 더는 하지만 하지만 더 하지만 더 하지만 하지만 더는 궤도는 코마니아를 이용해 물건을 옮기고 있을 가능성이 커. 그래, 키라라의 소포엔 카드 뒷면이 들어있는 거야.
응, 아주 완벽한 답안이야.
아? 한참을 쫓아왔는데 궤도가 수집한 카드 뒷면이 다 눈앞에 있었다고?
음, 하지만 여전히 의문이 남아있어. 몬드에선 키라라가 소포를 가져간 다음 우리가 궤도를 만났지. 시간이 맞지 않아.
궤도는 한 사람이 아닐지도 몰라. 응, 너희가 쫓는 건 사냥단의 일원일 거야. 아마 다른 사람들은 이미 카드 뒷면을 모아서 먼저 보내버렸을 거고.
확실히 동시에 그렇게 다양한 나라에서 그 많은 카드 뒷면을 혼자 모은다는 건 불가능하겠네.
근데 어째서 우리가 쫓는 이 사람은 코마니아 서비스를 이용하지 않는 걸까?
손발이 느려서 조직과 약속한 납기를 놓쳤다.
난 그렇게 생각해. 너희 말대로라면 그자는 훔친 건 딱 한 번뿐인데 남한테 들키기까지 했지. 그 후엔 거래나 내기로 카드 뒷면을 손에 넣었고 아마 도둑일에 능숙한 사람은 아닌 것 같아. 코마니아에 쓸 의뢰비도 거래에 사용한 것 같고.
그럼 또 새로운 의문이 생겨. 다른 도적단은 왜 직접 카드를 갖고 수메르로 가지 않았을까? 반드시 현지에 남아있어야 할 이유가 있는 건가?
음, 그건 나도 아직 모르겠어. 궤도단의 목적은 무엇일까? 카드 뒷면엔 그건 아마 직접 카드 뒷면을 봐야 알 수 있겠지.
왜, 왜 그런 눈으로 봐? 그렇게 보지 마. 고객의 소포는 절대 열 수 없다고. 혹시라도 회사에 들키면 잘릴 거야. 난 이나즈마 총구석으로 돌아가서 대요괴 따윈 하기 싫어.
키라라를 곤란하게 하려는 건 아니야. 이왕 이렇게 된 거, 음, 다 같이 키라라를 따라 수메르에 다녀오는 건 어때?
그래, 그래. 이 이상의 정보는 캐내지 않을게. 상대가 나쁜 사람이면 키라라가 위험할지도 모르잖아. 같이 가면 여행자가 지켜줄 거야. 나도거든. 입사한 후 지금까지 단 한 번도 소포를 잃어버린 적 없다고. 겉모습만 보고 덤비는 녀석들은 내 주먹을 맞고 달아나 버렸지. 음, 고민 좀 해볼게. 알겠어. 같이 수메루로 가자. 다만 조건이 있어. 고객에게 안 보이게 멀리 숨어서 와. 배송하러 우르르 몰려다니는 건 말이 안 되잖아. 좋아, 약속할게. 또 설사 고객이 물건을 훔쳤다거나 나쁜 사람이더라도 현지 경비병에게 맡기기로 약속. 그럼 다음 목적지는 수메르구나. 이번엔 정말 많은 곳을 돌아다니네.
모두 잘 해결되길 바랄게. 수수께끼의 답은 다음에 만날 때 들려줘.
여자 여우랑 뭔 노미야인지 코미야인지의 싸움을 보고 피가 끓었어. 이마에 맺힌 땀이 뜨거운 물처럼 됐다고.
네네, 형님. 이도 전체에 형님의 열정이 전해졌어요. 이제 아라타키파 멤버들이 기다리고 있으니 이만 돌아가죠.
아, 잠깐만. 잠깐은 괜찮지 않아. 친구랑 한 판은 하게 해주라. 그 정도 소원은 들어줄 수 있잖아. 알겠어. 사나이는 쉽게 눈물을 흘리지 않아. 널 탓하지 않을게, 친구야.
쿠조 씨, 잠깐 시간 괜찮으실까요?
우승을 축하합니다. 산고노미야 코코미.
쿠조 씨가 팁을 주신 덕분이죠. 정말 감사합니다.
농담이 지나치시군요. 승패를 좌우한 건 서로의 기술과 전술이었다는 걸 모든 이가 아는데요. 어찌됐든 훌륭한 승부였습니다.
쿠조 씨가 참가하지 않으셔서 아쉬워요.
전 당신을 이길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럴 리가요. 쿠조 씨도 저처럼 기술을 연마하고 책략을 고민하며 친분을 쌓는 그런 대결을 기대하시잖아요.
그럴지도요. 좋습니다. 그럼 나루카미 섬을 떠나시기 전에 일곱 성인의 소환 한판 하시죠.
얼마든지요.